삼 년 시차를 고비였다 소리가 안 나오는 게 날 삼재인 만큼은 새로운 새 변화가 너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이 새로운 새 변화를 잘만 이용을 하면 이분들한테만큼은 오히려 괜찮은 어, 변화의 상징을 오히려 줄 수 있는 삼재, 삼재의 띠 중에 하나 있지 않나라고 저는 표현을 하는 거죠.
네.
오히려 새 인연과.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해화당만신입니다.
자, 오늘 또 제가 중요한 띠, 원숭이띠 분들 주제를 가져왔는데요.
네네.
원숭이띠 분들, 분들 이제 연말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래서 연말 운세를 한번 볼 건데, 보기 전에 앞서서 원숭이띠 분들은 어떠한 성향, 또 어떠한 성격, 어떠한 특징이 있는지 먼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원숭이띠야 뭐 재능 아주 넘치시는 분들이죠.
네.
그 재능의 그 끼와 그런 걸 다 주체가 안 되시는 분들도 많죠.
네. 음.
반면에 또 그 재능을 너무 또 과하게 쓰시다 보니까 어, 속된 말로 뭐 바람둥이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뭐 일부 일처럼 못 거느리고 사시는 분들도 있다 소리도 듣고, 그쵸.
네. 네. 네.
원숭이띠야 뭐 이루 뭐 자랑이라 그러면 끝도 없죠.
음.
사실상 원숭이띠들은.
음. 음. 좋습니다. 자, 원숭이띠 분들 하반기 좀 어떠한 변화 또는 어떤 운기가 있을까요?
네네. 음. 원숭이띠도 어, 나가는 삼재죠.
네, 맞습니다.
어, 날삼재죠, 원숭이띠도. 근데 원숭이띠도 삼재긴 삼재인데, 나는 삼재인데 그렇게 힘들었다라는 소리는 못하겠어요.
네.
나는 삼재는. 음.
음.
어, 왜냐면 이게 날삼재인데도 불구하고, 어, 나는 삼재 왜 든 삼재, 눌삼재, 날삼재인데 삼 년 시차를 고비였다 소리가 안 나오는 게 날삼재인 만큼은 새로운 새 변화가 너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이 새로운 새 변화를 잘만 이용을 하면 이분들한테만큼은 오히려 괜찮은 어, 변화의 상징을 오히려 줄 수 있는 삼재, 삼재의 띠 중에 하나 있지 않나라고 저는 표현을 하는 거죠.
네. 네.
오히려 새 인연과 새로운 직업과 새로운 일, 그리고 뭐 변, 나를 오히려 조금 변화의 수를 만들어 놓을 수 있는, 무언가가 새로이 시작할 수 있는 이런 걸로 잡을 수만 있으면, 그걸 좀 터닝 포인트로 만든다면 오히려 더 괜찮지 않았나라는 그런 거죠.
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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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삼재지만 삼재의 영향이 많이 없다라고 말씀을 주셨는데요.
네네.
자, 원숭이띠 분들 금전운 또는 문서운, 재물운 좀 어떻게 보이시나요?
네네네. 네네. 재물운은 삼재의 원숭이띠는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새로운 변화였으니 당연히 무언가 새로 시작을 하게 되면 들어오는 것보다 오히려 나가는 게 더 많을 수도 있겠지만, 이게 새로운 기반이라면 투자의 가치라고 따진다면 나쁘지는 않았다고 저는 보여져요.
네. 네. 음. 네.
사실상.
음.
그리고 대신 어, 어떠한 투자냐에 따라서 조금 다르기는 한데, 그게 인간의 가치의 투자라면 손해일 수도 있겠죠.
네. 음.
즉 투자의 가치도 사람으로 따진다면 그거에 대한 금전적인 투자는 아마 썩 재밌지는 않았을 것 같긴 하거든요.
네. 음.
즉 왜 사람한테도 투자를 하니까.
네.
근데 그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투자의 가치성은 조금 더 높아질 것이고, 다른 쪽으로라면 아마 제가 봤을 때는 괜찮았으리라 보여집니다.
네.
사실 다른 쪽에 투자했다면.
음. 오.
그리고 원숭이띠들은 다재다능한 머리로 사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머리를 쓰고 손으로 풀어먹는 사람들도 많기 때문에요.
네.
이분들에 있어서는 지금 당장의 투자 가치의 금전적인 면모가 좋았다는 소리는 못하지만 올해 돈 안 벌었다라는 사람도 별로 없으실 거예요, 아마.
음.
저는 그렇게 보여져.
어, 좋습니다.
원숭이띠가 그렇게 오래 힘들었다? 쪽박 찼다? 라는 저는 그렇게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아, 좋습니다. 어쨌든 간에 오히려 반대로 들었을 때는 원숭이띠 분들은 운기가 삼재인데도 불구하고 운기가 좋다는 거니까, 그쵸?
네네. 그렇죠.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고, 자, 그럼 원숭이띠 분들 연애 또는 사람과의 인연법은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
인연법도 새 인연이 들어오니까 오히려 괜찮죠. 어, 오히려.
그쵸?
근데 너무 이게 또 인연법이 새 인연이 또 들어오는 거니까.
네.
아까 제가 약, 아, 처음에 살짝 얘기했잖아.
음.
내 끼가 너무 발휘가 되다 보니까 이게 한 놈이 두 놈이 되고 둘이 셋 되고 이래버리니까 오히려 조금 이제, 어, 내가 바람둥이인가?
네. 아. 네. 그쵸.
좀 이런 식의 오해가 좀 만들어질 수는 있어요. 그리고 내 거 같지 않은 내 거 같은 이런 약간의 이런, 음, 약간의 그런 거는 좀 있어요.
네. 네. 아.
어, 믿지 못하는 이런 거는 조금 있어.
네. 음.
그리고 뭐 충분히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원숭이띠와 원숭이띠는 저는 뭐, 어, 추천하고 <laughs> 싶진 않습니다.
좋습니다.
네, 시시팔팔 흔들고 살아야 돼서.
맞습니다.
네, 저는.
어, 사실 원숭이띠 분들도 마찬가지로 항상 선생님들께서 말씀하시잖아요. 삼재는 그 후년, 나가는 삼재가 끝난 그 후년 생일까지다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럼 나가는 생일까지 혹시 조심해야 되는 건 아닙니까?
네. 네. 아니요, 저는 이 원숭이띠 중에, 어, 특히 <clears throat> 서른셋 임신생 분들 빼고는, 아, 임, 임신생 분들은 솔직히 좀 건강, 여자분들한테는 좀 건강수가 조금 안 좋아서 그렇지 크게 나쁘진 않고요.
네. 네. 음. 네.
어, 경신생 분들한테는 솔직히 뭐 작년에 솔직히 좀 안 좋았던 분들은 있으셔도 올해도 딱히 그렇게 안 좋았다는 소리 못 하겠고요.
네.
일적인 부분도 그렇고 이런 오히려 더 괜찮은 분들은 괜찮아요.
음. 네.
금전이 조금 들어오신 분들도 있으셔서 크게 문제 없고, 오히려, 어, 이제 육십아홉, 아홉 수 수가 높아서 요런 분, 요 분들이 오히려 조금 좀 안 좋으려면 안 좋으셨던 분들이 계신다면 계시겠죠.
음. 네. 음. 네. 음.
다른 분들한테는 크게 개의치는 않으셨다 저는 그렇게 보여지죠. 네, 조심해야 될 것보다는 뭐 크게 문제가 됐다라는 소리는 저는 이제 못하겠다 이거예요.
어. 어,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원숭이띠 분들에게 이제 또 새롭게 이십오 년이 시작되고 이십사 년을 마무리 잘 해야 되잖아요.
네네.
좀 한마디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그냥 어 괜히 왜 원숭이띠라 그런다면 잔재주가 너무 좋다 그러잖아요.
네.
<clears throat> 그래서 안 되는데 괜히 서툰 머리 썼다가는 오히려 더 안 좋아질 수 있어.
네.
그러니 그냥 흐르는 대로 그냥 잔재주, 말 그대로 잔재주예요.
네.
그러니 흐르는 대로 그냥 흘러가는 것도 오히려 나쁘지는 않습니다.
어, 좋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흐르는 대로 두면 좋은 운기가 또 들어온다고 하시니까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요.
자, 오늘도 좋은 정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